예수님은 우리의 기쁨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기쁨입니다.
오늘도 청년부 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23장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찬송가 323장 다같이 찬양하겠습니다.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아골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아멘. 오늘 말씀은 로마서 1장 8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1장 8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39페이지에 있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내가 너희에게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아니함을 얻으려 함이라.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헌금 시간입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자비로우시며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주일을 허락하시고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심에 모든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일주일 동안 우리 청년부 지체들 안전하게 보호하여 주시고 또 함께 예배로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심에 다시 한 번 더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를 위하여 죽었다가 다시 사셨다는 그 복음을 우리가 알게 하시고 또한 믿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 모두가 복음의 빚진 자들입니다. 주님, 더 이상 복음에 부끄러워하지 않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늘 전하고 그 향기를 퍼뜨리는 마하나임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허락하시고 또한 세상이 감당치 못할 거룩한 그리스도의 청년으로 주님께서 세워주시옵소서. 많은 연단과 훈련의 과정이 있을 줄 믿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을 기쁨과 감사함으로 이겨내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로 사용될 수 있는 우리 마하나임 청년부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예물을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말씀을 따라 순종함으로 신앙 고백하는 이 예물들을 주님께서 받아주시고 모든 예물이 사용되어지는 곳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공동체 소식입니다. 할렐루야. 비록 비대면이지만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드리게 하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그리고 함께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지난주 설교 시간에 제가 저의 간증을 잠깐 나눴었는데 혹시 오해하실 수도 있는 부분이 있어서 제가 정리를 잠깐 하고 오늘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제가 진짜 하나님을 만나고 세상 친구들과 연락을 다 끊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분명히 그때는 제가 그 친구들을 감당할 만큼 신앙이 바로 서 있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끊어내셨던 것이고요.
제가 그렇게 했다고 해서 여러분들께도 똑같이 적용돼 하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진짜 하나님을 만나면 지금 여러분들이 만나고 있는 친구들을 교회 친구들 빼고 다 그 연락을 끊어버리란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죠. 중요한 포인트는 여러분들이 먼저 말씀에 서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물론 지금도 저에게는 그때 복음을 전하지 못한 그 친구들이 항상 아쉬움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때에 꼭 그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다는 그런 개인적인 소망이 있습니다. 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 지난주에 이어서 로마서 1장 8절에서 17절까지 살펴보면서 복음을 마주한 우리의 자세 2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서 예배를 꼭 드리게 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설교를 매주 듣게 되죠. 성도들은 그 설교를 통하여 위로를 받기도 하고 위안을 얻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교회를 다니면서 설교와 또한 설교자의 비중이 매우 크게 느껴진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어떤 신앙생활이 그 설교에 위로받는 것, 설교에 위안받는 것에만 집중되어서는 안 됩니다. 설교를 들었다면은요, 교회에 와서 성도들과 교제하고 또 말씀을 나누고 또 깨달은 것을 나누고 또한 그런 간증들을 나눌 때 하나님께서는 그 교제를 통하여 또 더욱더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자신의 일터나 학교에서 세상과 구별 없이 막 살다가 교회를 오면은 교회 오는 것이 참 무겁습니다. 교회 오는 것이 참 짐이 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일주일 내내 자신의 일터와 또한 자신이 다니는 학교에서 전도를 하고 또한 순수하게 말씀대로 살아가다 보면은요, 어려운 상황들을 겪게 되고 또한 그렇게 말씀대로 사는 것이 쉽지 않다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게 되죠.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교회에 있는 믿음의 형제, 자매들이 그리워지게 됩니다. 한 말씀, 또한 같은 생각, 또한 한 성령으로 하나 되는 그런 신앙을 갖고 있는 교회에만 오면 또 마하나임 청년부에만 오면은 벌써 막 위로가 되고 힘을 얻게 됩니다. 매일 교회에 와서 잠만 자던 친구들도 세상 친구들에 비하면 참 대단하다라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 위로가 생기고 또 사랑도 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형제를 사랑하는 것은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둘은 나눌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또 그리고 실제로 나눠지는 것도 아닙니다. 이런 면에서 바울은 성도들이 나누는 교제와 또한 사랑이 어떠해야 하는지 오늘 말씀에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1장 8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아멘. 바울은 먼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 이유는 로마 교회 성도들이 믿음이 온 세상에 퍼졌기 때문입니다. 당시 로마 교회 성도들은 유대인들과 그리고 로마 그런 정부의 압제 속에 핍박과 고난 속에 박해를 당해야만 했습니다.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시인하는 그 말하는 것조차 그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위험하고 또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 그런 상황 속에도 불구하고 신앙을 버리지 않고 굳건하게 서 있는 로마 교회 성도들을 생각할 때마다 바울은 마음이 뜨거워졌습니다. 복음 때문에 정말 그 전에 수없이 많은 고난을 받았던 바울이었기 때문에 아마 이 로마 교회 성도들이 겪는 아픔을 그 누구보다도 공감할 수 있었을 겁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다라는 이런 어떤 위로의 말들을 들으니까 바울의 마음에는 기쁨과 감사함이 넘쳤던 겁니다. 사실 바울은 로마 교회를 한 번도 방문한 적이 없습니다. 그들의 얼굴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었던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 안에서 형제된 그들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굳건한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너무나 힘이 되고 기뻤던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하나의 교회로서 그런 영적인 교류가 직접 만나지는 못했지만 그들에게는 그런 영적인 교류가 있었다라는 거죠. 하나님을 잘 섬기는 바울에게는 이렇게 형제들에 대한 깊은 사랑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성도 간의 사랑이고 교제입니다. 우리 마하나임 청년부 형제들은 군대를 많이 다녀오셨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군대 시절 중에 가장 주위 사람과 빠르게 친해지는 시기가 있는데 그 시기가 어떤 시기냐면 바로 훈련소 때 우리가 가장 빨리 친해지고 끈끈해집니다. 다들 민간인의 옷을 벗고 군인으로 정말 힘들게 훈련을 받을 때 서로 막 전우애 같은 게 생깁니다. 같이 고생을 했기 때문에 엄청 끈끈한 관계가 되는 거죠. 또 다른 예를 들어보면은 또 우리가 조국을 빼앗긴 조국을 되찾기 위해 목숨도 아끼지 않았던 독립운동가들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요, 일본군을 피해가지고 도망을 막 다니다가 다른 지역에서 독립투사들을 만나면은 아무 말도 안 하고 가족처럼 그렇게 부둥켜 안고 눈물 흘리면서 힘을 얻고 새롭게 각오를 다졌을 겁니다. 자국의 독립을 위해서 목숨을 바쳤던 그들에게는요, 출신 배경도 중요하지 않았고 학벌도 중요하지 않았고 지방색도 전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독립이라는 하나의 목표만을 가지고 그들은 하나가 되었던 겁니다. 전쟁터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격이 다르고요, 기질이 다르고 출신이 다릅니다. 자라온 환경이 전혀 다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일단 전투가 벌어지면은 누가 언제 그랬냐는 듯이 서로 더할 나위 없는 전우들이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날 성도의 교제도 이러한 모습이 되어야 할 겁니다. 볼링이나 영화나 게임을 하면서 분명히 친해질 수도 있습니다. 이런 친교의 목적의 교제도 좋지만 이런 친교를 뛰어넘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하는 본질적인 교제가 먼저 이루어져야 합니다. 영적 전투에 진짜로 진심으로 참여하는 성도들이 하나님의 군대로서 전우애를 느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밖에서 이 노방전도를 많이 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면은요, 그분들은 교회에 다니는 성도님들을 보는 시선부터가 다르다고 합니다. 밖에서 막 이렇게 복음을 전하다 보니까 매일매일 무시당하고 매일매일 조롱당하고 거절당하는 게 일상이었거든요. 그렇게 막 맨날 그런 상황에 있다가 이 교회를 딱 오면은 그냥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너무나 소중해 보인다라는 거죠. 누워 자는 사람도 너무나 좋아 보이고 정말 아무렇지 않게 그냥 아무 느낌 없이 교회를 다니는 사람도 그것만으로 정말 대단하다라는 그런 감정을 가지게 된다고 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한 영혼 한 영혼이 정말 소중하고 귀하게 여겨진다라는 거죠. 이와 같이 바울이 로마 교회 성도들이 가졌던 그런 감정들도 정말 그들은 힘든 영적 전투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그 전후에 동지에 그리고 각 영혼들이, 각 형제들이 너무나 귀하게 여겨졌던 겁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우리도 이처럼 정말 여러 방면으로 최선을 다해야 되고요. 또한 말로도 삶으로도 전해야 합니다. 우리는 교회에서 위로를 받기 원합니다. 위안을 받기 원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어떤 위로와 위안은 영적 전투를 한 후에 얻을 수 있는 겁니다. 세상에서 복음을 위해 힘써 싸우다 와서 함께 수고한 지체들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그동안의 수고를 눈물로 씻어낼 때 우리에게 참된 위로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 심지어는요, 교회 문만 열고 들어오면은 그런 위로와 격려를 받게 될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성도들과 교제를 하다 보면은요, 또 영적으로나 또 신앙이 어린 자들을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그때는 우리가 그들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 고민들을 참 많이 하게 되죠. 특히 교회에서 리더로 섬기는 사람들에게는 더 고민이 되는 문제일 텐데, 바울은 로마 교회 성도들, 즉 상대적으로 신앙이 조금은 어린 자들을 돕기 위해 어떤 방법을 사용하고 있는지 우리 말씀을 통해 더욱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요, 기도와 만남이라는 방법을 사용을 하는데요. 9절과 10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그의 아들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신앙이 어린 성도들과의 교제 안에서는요, 첫째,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9절에 보시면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라고 기록하고 있죠. 너희가 이렇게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다니 참 감사하다라고 말하면서 자연스럽게 로마교회 성도들을 위한 기도가 흘러나옵니다. 아마 이렇게 기도했을 것 같습니다. 주님, 박해 속에서도 그들이 신앙생활을 포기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남을 위해 살게 하시며 복음을 위해서라면은 목숨도 아끼지 않는 우리 로마교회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이렇게 기도했을 것 같습니다. 신앙이 어린 자들을 세워주고 성장시키기 위해서는요, 우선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 됩니다. 둘째, 그들과 만나야 합니다. 일단 만나야 합니다. 우리가 신앙이 어린 사람들과 교제를 하기 원한다면요, 직접 만나야 합니다. 성격이 외향적이고 조금 활달한 사람들은 이 사람 만나는 걸 워낙 좋아해서 교제하는 것 그 자체에는 사실은 큰 문제가 없을 겁니다. 그러나 이게 너무나 사람에만 집중하다 보면은, 그리고 또한 충분한 기도가 없이 이렇게 사람을 만나다 보면은요, 어떤 성령님께서 역사하시는 그런 열매 없이 그냥 그 만남에만 치중되는, 또는 오히려 그렇게만 만나다 보면 오히려 곤란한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죠. 반대로 내향적인 사람들은요, 늘 기도한다라고 하면서 정작 사람들과 만나는 것 자체는 되게 불편하고 힘들어합니다. 이것 또한 균형 잡힌 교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진정으로 그 사람을 생각하고 기도한다면요, 진짜 직접 만나보고 싶은 마음이 당연히 들기 때문입니다. 부모님들이 그렇잖아요. 부모님들이 멀리 떨어져 있는 자녀들을 생각하고 기도하면 늘 보고 싶어하는 그 마음처럼, 내가 만약에 그 신앙이 어린 자들을 위해 기도하고 그들에게 관심을 갖고 마음을 쏟는다면은 당연히 그들을 만나보고 싶은 것이 당연한 마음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왜 꼭 만나서 교제를 해야 하는 걸까요? 11절과 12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아니함을 얻으려 함이라. 아멘. 우리가 만나서 교제해야 하는 이유는요, 첫째, 우리의 믿음을 견고하게 하기 위해서 만나야 합니다. 11절에 신령한 은사를 나누겠다라는 거는요, 성령의 은사로 되는 예언, 방언, 신유 이런 은사일 수도 있겠지만은 그것보다도 서로 만나서 교제하면서 우리가 믿음 안에서 더욱더 자라나고 강해지고 세워지는, 견고해지는 그런 어떤 은사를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가끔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하죠. 나는 아직 성경 말씀을 잘 모르니까, 복음에 대해서 알지만 설명하기는 조금 어려우니까 내가 더 배우고 더 연습해서 전도하고 또한 신앙이 어린 자들을 가르쳐야지 라고 이렇게 생각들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생각만 하다 보면은요, 우리가 시작을 잘 할 수가 없게 돼요. 우리가 보통 1 더하기 1은 2, 3 더하기 4는 7 이런 어떤 셈을 꼭 서울대 수학과 박사과정에 있는 사람이 가르쳐야 하는 건 아니잖아요. 초등학교 3학년만 되어도 자기 1학년 동생에게 1 더하기 1은 2야, 3 더하기 4는 7이야 라고 이렇게 가르쳐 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은 지 만약에 1년이 되었다면요, 그 1년만큼의 또한 가르칠 것이 있게 되는 거고요. 예수님을 믿은 지 2년이 되었다면은 그 2년치만큼 우리는 예수님을 또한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믿음과 신앙의 대화를 나누고 그들을 격려하고 위로하고 또한 주님 안에서 바르게 세워줘야 하는 것에 우리는 최선을 다해야 한다라는 거죠. 주위를 둘러보시면은 정말 많을 겁니다. 여러분들 믿지 않는 친구들도 많을 거고요. 그리고 주위에 신앙이 어리고 약한 친구들도 많을 겁니다. 처음은 우리가 먼저 말씀 안에 바로 서는 게 중요하고요. 말씀 안에 굳건하게 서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주위에 있는 신앙이 어린 친구들과 또한 잘 모르는 친구들과 같이 말씀과 기도를 나누며 믿음을 세워줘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두 번째 우리가 만나서 교제해야 하는 이유는 우리가 믿음의 형제 자매들끼리 만나서 위로를 얻기 위함이다 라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2절 말씀처럼 성령에 충만하고 정말 모든 핍박과 박해를 이겨낸 정말 대사도 바울임에도 불구하고 그 또한 위로가 필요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격려와 칭찬과 또한 위로를 먹고 삽니다. 그리고 영적으로 꼭 성숙한 사람만이 어린 사람을 위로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어린 사람들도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피차 서로 위로하고 격려해야 하는 것이 성도의 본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복음에 대한 우리의 자세에 대하여 다시 한 번 더 이어지는 말씀에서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14절부터 17절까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바울은 어떠한 환경과 조건 속에서도 복음 전하기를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근거 중에 하나는요, 바로 복음의 빚진 자라는 그런 어떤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바울이 예전에 사울일 때, 사울의 시절 때 정말 그 그리스도인들을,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을 많이 죽이고 감옥에 갇히게 하고 괴롭혔잖아요. 그런데 그러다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완전히 변하게 되었습니다. 복음으로 완전히 변화된 거죠. 그렇기에 그는 언제나 복음의 빚진 자라는 그런 마음이 자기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15절과 16절 말씀처럼 할 수만 있다면 복음을 전하겠다고, 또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겠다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라고 이렇게 선포합니다. 가끔 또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하죠. 우리는 복음을 전할 때 과연 나의 어설픈 이런 전도 방법과 또한 내 말을 듣고 저 친구가 변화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들을 가끔 합니다. 그런 의문들을 가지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요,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역사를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신 능력이 바로 이 복음이라고 가르쳤기 때문에 전하는 우리들의 말과 어떤 방법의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복음 자체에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레 겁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요. 또한 그 역사와 결과와 열매는 우리 성령 하나님께 모두 맡겨야 된다라는 거죠. 17절 말씀에는 17절 말씀처럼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게 될 것이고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실 겁니다. 이 사실을 믿는 우리는 복음에 또한 복음을 전하는 것에 부끄러워하지 않고 또한 그것을 전하는 일에 소홀히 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마하나임 여러분, 오늘 주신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마음에 새기길 원합니다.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교회는 말씀뿐만 아니라 교제도 분명히 있어야 합니다. 그 안에서 우리는 성장하고 또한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를 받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신앙의 어린 자들을 위해 늘 기도하고 만나서 격려하고 위로해 주어야 합니다. 당연히 그 교제는요, 기도와 말씀이 기본이 되어야 하죠. 그리고 우리가 복음의 빚진 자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음을 주시고 구원으로 이끄셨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예수님을 믿는 우리 모든 마하나임 청년부 사월교회 성도들은요, 복음의 빚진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할 수 있는 대로 할 수만 있다면 우리가 삶으로 말로써 모든 방법을 총동원하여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사명이고 우리의 소명일 겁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셔서 복음의 빚진 자로서 역할을 충실히 감당해내는, 그리고 그 복음을 마주한 우리들의 자세를 잘 감당해내는 우리 마하나임 공동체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주일에 우리를 말씀으로 하나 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교회를 하나 되게 하는 성도의 교제가 매우 중요하다는 것과 복음에 빚진 자는 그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늘 삶으로 말씀으로 전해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허락하시고 어느 곳에서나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과 자존심을 잊지 않고 강하고 담대하게 이 세상에서 승리하는 우리 마하나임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됐나요?